류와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
네, 총열은 총, 그 총열은
총열 그거는 제가 한번 자료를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 대상 비대상 이렇게 쭉 나눠지가 있다 보니까
총기 문제도 전에 보니까 다 부품별로 따로따로 수입을 하면 방법이 없다고 하던데
맞습니다. 예, 그 총포 화약법상의 그런 또 허점을 또 악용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.
대, 대책은 뭐예요?
대책은 그 예를 들어서 그 총기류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예를 든다면 이제 개머리판, 아, 이것은 개인이 그 수입이 가능합니다. 그게 그 총포류 화약법의 비대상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어 그 예를 들면 탄피 이런 거는 총포류 화약법 대상인데 그 지금 비대상과 대상이 이렇게 구분돼가 있습니다. 그 총, 어, 그 대상 비대상 이렇게 쭉 나눠지가 있다 보니까 그 아무래도 그 기본적으로 잘 아시겠지만 경찰청에서 총포 화약법을 담당하고 있는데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그 좀 관계기관이 힘을 합쳐가지고 그 법, 그 법, 법 개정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저희들 해봅니다.
총열. 법 개정을 하면 단속할 수 있어요? 예를 들면 지금 총열 따로 들어오고 그 개머리판 따로 들어오고 그다음에 그런다는 거 아닙니까?
지금 절차는 예, 예, 대, 예, 대통령님 지금 예, 그 지금 말씀 올리면은 이제 비대상 총포 화약법에 따른 비대상 부분들은 들어올 수 있습니다.
그러면 그게 법이 없어서 단속을 발견을 못하는 거예요?
아까 말씀하신 이제 특송이나 우편을 통해서 들여와 가지고 그 다음에 국내에서 또 핵심적인 부분들은 어, 그 탄피라든지 이런 거를 국내에서 또 조달 아니면은 또 밀수를 해서 해서 그 제대로 된 그 총을 만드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경찰청하고 협의를 해서 좀 그런 우범, 우범 다수 반입하는 그런 그 우범 정보 우범 어, 어, 자들을 저희들이 명단을 지금 경찰청하고 공유를 해서 지난달에 또 그 타격도 하고 어, 그러고 있습니다.
아니, 아니 그런 거 그, <laughs> 자, 알겠고요. 어, 제가 제가 이제 여쭤보는 거는 이렇게 쪼가리 쪼가리 내서 수입을 하는, 하고 그게 어쨌든 총기 없는 대한민국에 어쨌든 누군가가 총기를 들여다가 지가 쓰든지 다른 사람한테 팔든지 뭐 이렇게 해서 지금 퍼지고 있는 중이잖아요.
예,
이걸 다른 기관들이 예를 들면 단속을 통해 막든지 뭐 그건 다른 기관이 하는 거고, 제가 보기엔 제가 얘기하는 관세청이 하는 일은 경, 경계를 못 넘어오게 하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
그 구체적인 방법이 있냐고 제가 물어본 거예요.